음... 바자에서 처음 공개합니다. 안녕하세요, 장원영입니다. 지금부터 장원영의 패션 타임라인을 시작해보겠습니다. Go go! 네, 이 사진은 제 인스타 첫 게시물에 올라왔던 사진인데 음, 지금 보니까 추억이 뭔가 새록새록하고 그때가 떠오르는 것 같네요. 미우미우의 약간 벌룬 형태의 귀여운 원피스를 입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가 레드인데 이게 레드 포인트가 리본도 있고 꽃도 있어서 제일 좋아하는 옷 중에 하나여서 이거를 첫 게시물 아웃핏으로 골랐습니다. 미우미우와 어떤 프로젝트를 또 마찬가지로 하기 위해서 찍었던 오프샷인데 이때 너무너무 귀엽고 예쁜 벨리 체인을 했었는데 저 리본과 큐빅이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? <laughs> 이때 벨리 체인에 빠졌어가지고 아, 이거 무대에서도 이대로 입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한 적도 있고 액세서리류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 있다면 되게 많이 활용할 것 같아요, 실생활에서도. 이 사진은 일이 끝나고 퇴근을 하고 엄마랑 맛있는 카페에 갔나? 뭔가 시간을 보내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찍었던 사진이었는데 이날따라 유독 날씨가 너무 좋고 이때도 여름이었거든요. 제가 여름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사진을 찍었던 것 같아요. 엄마가 찍어줬어요. 드롭 체인이 되게 특징이었던 저 연도의 시즌 선글라스였는데 어, 이 사진에서는 선글라스로 포인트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햇빛을 싫어해가지고 긴팔 긴바지 자주 입는 것 같고 저거는 목에 체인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볼레로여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미우미우의 첫 바라클라바였을까요? 되게 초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도 바라클라바를 처음 써본 날이기도 했고 동시에 너무 마음에 들었었어요. 사실 저도 쓰면서 겨울에 항상 귀가 시렵잖아요, 밖에 나가면. 그래서 귀 마개 말고 좀 더 트렌디하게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싶었는데 딱 저게 시즌으로 나와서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다들 즐기신 것 같아서 뭔가 저도 기분이 좋았답니다. 좀 더 뭔가 헐렁하다고 해야 될까요? 헐렁한 버전도 좋고 저렇게 타이트한 귀여운 느낌도 좋고 다 좋은 것 같아요, 겨울에. 따뜻한 게 최고.
저는 이렇게 그냥 푹 쓴 게 예쁘다고 생각하지만 조금 부담스러우시다면 이렇게 잔머리를 연출해서 쓰시면 훨씬 귀엽고 사랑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화보는 바자와 했던 열여덟 살의 커버였는데요. 삼 종 다 너무 마음에 들었어가지고 저도 아끼는 화보 중에 하나예요, 이 바자 커버가. 원래 같았으면 제 취향은 제일 첫 번째 사진인데요. 저 핑크색 톤. 근데 이 바자의 커버만큼은 마지막 저 볼캡 쓴 사진이 제 베스트였던 것 같아요. 볼캡을 제가 자주 애용하지 않는데 저렇게 약간 음, 러프하게 멋지게 쓴 게 되게 처음이었던 것 같아서 저도 좋아하고 뭔가 팬분들도 좋아했던 기억이 있어요. 데뷔 쇼케이스 날이었던 것 같은데 핫핑크색의 의상을 입고 있네요. 어, 사실 원피스는 딱히 신경 쓸 게 없어서 되게 핑크가 돋보였으면 좋겠어서 블러셔도 핑크톤으로 맞췄던 기억이 나요. 귀엽지만 시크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. 동의합니다. 근데 지금은 그렇다기엔 너무 진짜 인간 웜 톤으로 입고 있긴 하지만 저는 쿨 톤인 것 같아요. 이 사진은 제가 시상을 받던 시상식의 드레스였는데 이것도 사실은 앞에가 저렇게 미니 버전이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피팅을 해보고 실장님이랑 앞이 미니 드레스 느낌으로 벌룬 형태로 올라와 있으면 예쁠 것 같다고 생각해서 저렇게 맞춤으로 제작을 수선을 한 드레스였던 걸로 기억해요. 다음에는 그럼 화이트 스완으로 나타나 보겠습니다. <laughs> 이때도 아마 스케줄 이동하기 전에 샵 아웃해서 찍었던 사진이었는데 데일리 룩입니다. 저 때는 뭔가 저 캐러멜색 니트랑 블루톤을 맞추고 싶었는데 딱 집에 너무 귀여운 토끼 장갑이 있는 거예요. 저기 잘 보면 토끼 장갑이거든요. 캐릭터 장갑인데 저 룩은 아마 저 토끼 장갑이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데님보다는 항상 원피스나 스커트류를 선호하는 것 같긴 한데 데님도 좋아요. 저는 부츠컷 데님. 완전 연청! 제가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냥 색깔 중에서도 연청이 제일 이뻐 보이고 음, 근데 핏은 스트레이트, 와이드, 부츠 다 좋아하는 것 같긴 해요. 교복이 정석일까요? 교복의 정석치고는 넥타이가 조금 긴 것 같긴 한데 <laughs> 어, 저는 교복은 정말 있는 그대로 그냥 입는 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정말 뭐 미니스커트나 뭐 다른 팬츠는 나중에 사복에서도 너무너무 많이 예쁜 거 입을 수 있으니까 길이도 그냥 그대로, 셔츠도 그대로, 말 그대로 교복 정석으로 입는 게 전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네, 이거는 아마 여름 엠씨 스페셜 무대로 제가 섰던 무대였는데 레드가 제 최애 컬러인 만큼 저도 너무 마음에 들었던 무대 중에 하나예요.
수많은 출국 날들 중 새해 원영이가 있네요. 보통은 출국하는 시간대가 이른 아침이거나 아침이 많았어서 굿모닝의 기운을 전해드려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안 그래도 저는 저 첫 번째 미우미우 착이 마음에 드는데 저날이 아마 미우미우 파리 패션위크 참석하는 차 출국하는 날일 거예요. 그래서 더 의미도 있고 기억에 남아요. 첫 번째 사진은 뭔가 시크한 그레이가 돋보이고, 두 번째 날은 저 핑크 복슬복슬 가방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었거든요. 그래서 저날은 백이 포인트인 것 같고, 저날은 뭔가 바비가 생각나는 핫핑크의 룩이 돋보이는 것 같아요. 이 드레스는 제가 제일 좋아했던 드레스 중 하나인데 이날을 위해서 여러 벌의 드레스를 피팅했었는데 디자이너 선생님께서 이 드레스를 그 리본 베일이랑 같이 저를 위해서 제작해 주셔가지고 저도 너무 기분 좋게 입었던 드레스예요. 둘 다 좋아하긴 하는데 오늘의 기분은 풍성한 A라인으로 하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완전 화이트요. 제가 블랙보다 화이트를 훨씬 좋아해서. 이 사진도 제가 스케줄 중에 찍었던 사진이라 사진 되게 잘 찍어주는 우리 스타일 언니가 찍어주셨어요. 무엇보다도 백이 잘 보이게 <laughs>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곡 제목처럼 말 그대로 키치한 착이었어가지고 안에는 되게 시크한 오프숄더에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센 언니 같은 옷을 입고 있네요. Varsity 착이라고 하는데요. 뒤에 되게 의미 있는 문구도 적혀있고 양말도 사실 저는 너무 귀여웠어가지고 리본도 달려있고 저만 알고 있었던 약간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. 이거는 가장 최근에 출국착인데요. 콘서트 일정차 해외 나가는 건데 다 더운 나라였어가지고 최대한 시원하게 입으려고 했는데 마침 또 미우미우에 이번에 너무너무 귀여운 bucket hat이 나온 거예요. 저 여름 재질로 또 라피아 hat으로 너무너무 귀여운 컬러들로 나와가지고 아마 전날에 저 hat을 미우미우 매장에서 같이 골랐었거든요. 그래서 정말 바로 다음날 게시한 룩들이어서 저도 마음에 들어요. 색깔도 제가 다 픽했고 특히 저 딸기우유색 라피아 hat은 너무너무 제 겁니다. <laughs> 네, 제가 벙거지 hat을 어두운 벙거지 말고 저런 귀여운 벙거지 hat을 좋아하기도 하고 여름에는 햇빛도 세니까 해외 나갈 때 저런 거 너무 좋더라고요. 저 룩은 미우미우의 그린 포인트가 들어간 베스트를 매칭했던 건데 여기 그린 포인트랑 막 남색 이런 게 제가 갖고 있는 라피아의 민트색이랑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그린톤과 화이트톤으로 맞췄던 날이에요. 음, 저는 왼쪽이요. <laughs> 네, 딸기우유색 저 라피아햇이 너무 마음에 들기 때문에. <laughs> 공식 석상은 아, 어렵네요. 아, 저는 아무래도 바자의 첫 커버를 장식했던 저 음, 핑크색 톤의 커버로 할게요. 데일리 중에서는 마지막 출국착으로 하겠습니다. 사실 이, 이 옷들이 다 제 취향이어서 제 취향은 전부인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좀 러프하고 진짜 멋진 스타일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. 그 바자에서 했던 볼 캡 스타일링처럼 그런 거 한번 더 해보고 싶네요. 멋진 원영의 모습도 기대해주세요. 네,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? 제 무대 의상과 시상식, 평소 사복까지 아주 다양한 룩을 살펴보면서 얘기할 수 있어서 저 역시 너무너무 재밌는 시간이었는데요. 오늘 바자와 함께 촬영한 화보도 바자 팔 월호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지금까지 장원영이었습니다. 안녕!